김승일 아들이 25년 4월 13일에 결혼식을 올렸다. 감회가 새롭다. 우리가 1977년 영등포 고등학교에서 고등학교 동창으로 만나서 세월이 흘러 흘러 그 자식들이 결혼을 하는 노년기의 시작인 60대이니 말이다. 각자 힘들고 삶이 녹록치 않겠지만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살아온 인연을 생각하면서 또 행복하게 살아가도록 하자.
잠시 하객 여러분께 안내
승일이는 계속 의류업계에서 일을 몇 년 더 할 것 같고 흥수는 미국 필라델피아에서 열심히 살고 있을 것이고 용택이는 서울역 아스테리움에서 역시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이에 비해 나와 충현이는 공식적인 은퇴를 해서 하루하루 대한민국의 경제와 미래를 체크하면서 보내고 있다. 자주 연락하고 또 각자의 자식들이 결혼할 때마다 축복을 해주도록 하자. 계절의 여왕 5월 초에 보자.
주식 절차 밟아야지 될 거 아니야.
아니, 그거 저 얘기 좀 해봐.
약국에서 내가 찍고 있어. 찍고 있다고. 10월 20일 미국에서 가.
야, 모델료네.